민주 사십삼 점 일 퍼센트, 국힘 이십구 점 구 퍼센트. 민주, 코인으로 빠진 지지율 회복. 박승철 기자. 김남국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코인 투자 이슈가 지난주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에 부정적 영향을 미쳤으나 주말을 거치면서 상당수 회복된 것으로 나타났다. 여론조사꽃이 오월 십구일에서 이십일 양일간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구 명을 대상으로 전화면접조사를 실시한 결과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은 전주 대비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 오른 사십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고 국민의힘 지지율은 전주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내린 이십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다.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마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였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된다. 반면 리얼미터는 지난 십오에서 십구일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이천오백사 명을 대상으로 자동응답 조사를 실시한 결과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은 전주 대비 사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사십이 점 사 퍼센트, 국민의힘 지지율은 전주 대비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삼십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양당 간 지지율에서 우열을 가리기 어려웠다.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마 이 점 영 퍼센트포인트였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된다. 지난주 중 시행된 리얼미터 조사 결과를 보면 김남국 코인 이슈가 부상하면서 더불어민주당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반면 십구일 오후 여섯 시 이후부터 토요일인 이십일까지 진행된 여론조사꽃 조사에서는 민주당이 낙폭이 상당 부분 만회한 것으로 나타났다. 박시영, 박시영 티비 대표는 지난주 김남국 의원 코인 투자 이슈가 전면화되면서 위기감 고조로 진보층이 결집하면서 주말에 민주당 지지율이 회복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도 리얼미터 조사에서 삼십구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하며 사 주 연속 상승세를 나타냈다. 특히 대통령 부정평가는 오십칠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십 주 만에 육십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왔다. 반면 여론조사꽃 조사에서는 대통령 긍정평가는 지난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내린 삼십사 점 구 퍼센트, 부정평가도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내린 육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다. 이택수 리얼미터 대표는 지난 주중 윤석열 대통령이 오일팔 행사에 가면서 중도층과 진보층에서 지지율이 소폭 상승한 것 같다면서 일간 기준으로 보면 주중에 오르다가 금요일에 지지율이 빠졌고 여론조사꽃 조사에서도 소폭 빠졌는데 주말로 가면서 윤 대통령의 간호법 거부권 행사와 후쿠시마 오염수 논란이 영향이 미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이와 관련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이십에서 이십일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유권자 천육십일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기시다 후미오 총리 지지율은 지난달보다 구 퍼센트포인트 오른 오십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팔 개월 만에 오십 퍼센트를 돌파했다. 일본에서 열린 지세븐 정상회담 효과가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 이와 관련 회담에 참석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조사에서 지세븐 회의를 통해 지지율 반전의 모멘텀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여론조사꽃 조사 결과 김남국 의원 코인 투자 이슈가 불거진 가운데 가상자산 관련해 여야 의원을 전수조사해야 한다는 의견에는 팔십삼 점 구 퍼센트가 찬성했으며 전수조사에 대통령실을 포함해야 한다는 의견에도 팔십이 점 이 퍼센트가 찬성했다. 일본이 후쿠시마 오염수 안전성 점검을 위해 시찰단이 시료 채취 등 검증 요구를 할 수 없게 할 경우 오염수 방출의 들러리가 될 뿐이므로 시찰단 방문을 취소해야 한다는 응답은 오십이 점 일 퍼센트로 절반이 넘었다. 반면 한일 정상이 이미 합의한 사항이므로 시찰단 방문은 해야 한다는 주장은 사십 점 일 퍼센트로 집계됐다. 특히 십팔에서 이십구 세 남성층에서는 절반이 넘는 오십일 점 일 퍼센트 합의한 사항이므로 방문해야 한다고 응답했다. 웨이드 앨리슨 영국 옥스퍼드대 명예교수가 지난 십오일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 일 리터를 마셔도 된다라고 한 발언과 관련해서는 응답자의 팔십이 점 칠 퍼센트가 신뢰하기 어려운 발언이다라고 답했다. 신뢰한다는 응답은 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다. 최근 한 언론에서는 윤 대통령이 일본으로부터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힘에 의한 현상 변경 반대라는 주제로 연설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보도했다. 이에 대해 윤 대통령이 국익의 관점에서만 발언해야지 일본이 요청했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이 팔십일 점 삼 퍼센트였다. 반면 동맹국인 일본이 원함으로 요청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다는 의견은 십 점 삼 퍼센트에 불과했다. 윤 정부 취임 이후 지난 일 년간 우리 민주주의가 후퇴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오십칠 점 칠 퍼센트가 공감한다고 답했다. 공감하지 않는다는 의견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였다.